안녕하세요. 오늘 이 아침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듬뿍 받아 나가시는, 또 힘을 얻으시는 이 귀중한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금요일 아침 기도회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통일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이 시간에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하실 때 한국교회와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 아르헨티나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삼십팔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팔백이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시편 삼십팔 편 일 절에서 마지막 절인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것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 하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먼저 이 아침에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심이 가득한 하루 되시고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로서 제목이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기념하는 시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기념 혹은 기억을 되새기는 것이 어떤 것에 대한 것인지 추측하는 많은 학자들이 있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게 되면 세 가지 간구로 시작되는 자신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의미와 깊은 관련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팔 장 마지막 부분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이 세 가지를 다 가지고 기도하며 우리 시편을 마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이 세 가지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중심된 간구의 제목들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자신의 상태에 대해 하나님을 향하고 간구하는 기도 제목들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서 우리도 기도의 제목을 삼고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귀중한 이 아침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먼저 일 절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간구로 시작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시편들, 특별히 개인적인 애가라고 할 수 있는 시편들과 같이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이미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또 왕으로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고 징계를 받는 것이 가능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이 너무나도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의 분노하심, 주의 노하심이 있어서 그것으로 책망을 받고 그것으로 징계를 받게 되면 견딜 수 없는 어려움인 것을 오늘 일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한 책망, 그러한 징계는 달게 받기에는 너무나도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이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다윗은 자신을 파고든 화살들의 찌름같이 심히 누르고 계신 주님의 손을 느끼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진노, 이런 노하심은 다윗의 속마음뿐만 아니라 겉 육신의 상태에도 큰 영향을 미쳤다라고 오늘 고백합니다. 내 살 안에 성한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삼 절과 칠 절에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는 이 다윗의 고통이 마음 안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또한 자신의 몸에 있는 것임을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러한 육체적인 고통, 병을 구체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는데요. 썩은 상처, 악취가 나서 아프고 구부러지고 어두운 얼굴과 심한 열들이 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팔 절은 심히 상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심히 상했다는 표현이 처음 자신의 육신, 즉 몸의 병든 상태를 표현한 오 절에도 반복하여 있어서 육신적인 병듦을 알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언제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은 다윗이 다윗의 생애 가운데 언제 이런 일이 있었는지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있진 않지만 그 원인이 무엇인지 다윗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상태가 되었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다윗은 바로 자신의 죄와 죄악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죄는 자신의 머리에 넘칠 뿐만 아니라 뼛속에도 평안함이 없도록 만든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죠. 사실 모든 병의 원인이 죄는 아닙니다. 이미 예수님께서도 나면서 소경된 자의 이 눈먼 것이 다른 어떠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 또한 어떤 병들은 원인이 바로 죄가 있음을 분명히 지적하고 계셔서 그 원인이 됨을, 병의 원인이 됨을 시사하는 많은 기적들 또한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특별히 그런 병들을 고치실 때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죄사함을 선언하셔서 병을 고치시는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숨겨진, 고백되어지지 않은 뒤처리를 안 한 죄들은 고통이 되어지고 심지어는 그것이 육체적인, 그러니까 우리의 몸에 병이 나게 하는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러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꼭 배워야 할 두 가지 자세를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다윗이 누구에게 책망을 받고 있습니까? 누구에게 징계를 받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책망을 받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있지만 병이 든 상태에서 자신의 부끄러운 죄악을 하나님께 고하고 있습니다. 숨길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드러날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다 고할 때에 다윗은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죄는 변증으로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죄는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고백되어져야만 하는 것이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죄를 내어놓고 고백하는 것만이 참된 자유와 용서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에게 우리가 배워야 할 자세는 하나님이 주시는 징계와 책망 가운데 그가 드린 기도는 하나님의 그 징계, 그 책망을 거두어 달라는 것이 아니라 분노, 그리고 하나님의 노하심을 거두어 달라고 기도한 것에 있습니다. 인자와 사랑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기도인 것이죠. 노하심 대신, 분노하심 대신 인자하심, 사랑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육신의 병까지라도 치료가 가능하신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런 다윗의 자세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하나님께 나가야 합니다. 주께 나의 기도, 나의 간구를 가지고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을 살펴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또 가지고 있는 죄를 낱낱이 그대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병까지라도 고쳐주시는 하나님의 큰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에 대한 책임과 징계를 노하심과 진노가 아닌 사랑하심과 회복하심, 또한 인자하심과 고치심으로 이루어 달라고 하는 간구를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입니다. 이럴 때에 우리의 사랑의 하나님께서, 좋으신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어려움, 특별히 병이라도 고통이라도 죄라도 다 용서하심으로 고쳐주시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런 용서, 그러한 회복을 경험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고 이 아침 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고치심을 받으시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이 다윗이 드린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하나님께 드린 기도를 저희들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주신 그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도 그가 간구하는 것은 분노와 노하심이 아니라 인자와 사랑으로 이 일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저희들을 고쳐주시고 저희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울 수 있도록 온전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또 분노하심이 아니라 진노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일을 이루어 주셔서 저희들의 병도, 저희들의 죄도, 저희들의 변화되어야 될 여러 가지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지는 귀중한 은혜를 얻는 이 아침 시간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